이거 되냐? 오, 맞아! <laughs> 이거 절대 안 맞는데 원래? 무기 mastery, 야, 너무 콩알만큼 올라가는 거 아니냐? 지금 사실상 광검 미만 잡이잖아. 그 메타를 바꾸기에는 얘 너무 콩알만한데요 이게? 더 증가돼야지 뭐 다른 거 써볼 생각이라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충! 아, 쿨 타임 증가하고 공격력 증가하고 이거는 되게 괜찮다. 오, 어, 모션도 약간 달라졌는데요? 그 다음에 공격속도 영향받고, 어, 이 공격속도 영향 원래 안 받았어요? 어? 좀 뭔가 빨라진 느낌도 좀 들기도 들고 좀 빨라졌네? 원래는 되게 느리게 떨어졌던 것 같은데? 류심 쾌! 공격력 약간 증가하고 속도 영향. 오! 야, 개빨라졌다. <laughs> 야, 이거는 확실하게 느껴진다. 얘는 내가 좀 긴가민가. 원래도 근데 사실 잘 안 썼잖아. 그냥 기본기 딸이 남는 스포 주기 이런 느낌이었는데, 야, 얘는 체감 바로 되네. 개빨라졌네. 그 다음에 류심승 상호경직 감소하고 공격속도 영향. 얘도 빨라졌나? 오, 얘도 개빨라졌네. 오, 야, 이거 류심 전체적으로 깔끔해졌는데요? 이거 봐라? <laughs> 되게 어 담백해졌는데? 자, 그 다음에 류심 강 스킬 시전 속도가 증가? 아, 연계해서 사용하면 어, 아, 빨라졌네요. 이거 보니까 느껴진다. 빨라졌다. 연계가 확실히 빨라지긴 했네. 맹룡. 맹룡은 지금 이펙트 많이 바뀌었어. 진짜 회오리도 이펙트가 달라졌고. 차지버스트. 그냥 딱 이 차지버스트 포지션은 그냥 류심 쓰기 싫을 때 그냥 쓰는 딱 그 느낌 아니에요? 근데 지금 류심이 상향 먹었으니까 더 건들 이유가 없어지지 않아 이러면? 뭔가 상향한 느낌은 아닌데? 그지? 극초발도. 어, 야, 이거는, 야, 이펙트 약간 달라졌다. 원래 발도 파쿨이었잖아. 그지? 이기어검. 야, 처음에 모션 지린다. 이 모션. 오, 멋있는데. 지속시간 증가하고 사출이랑 회수속도 증가하고 사출 개수 재조정. 피니시가 대상을 추적하며 공격하고 적 총공격 시간 감소. 바로 박아도 되겠네요. 그죠? 바로 그냥 사출하고 가도 되겠다. 이거 끝난 다음에 다시 되돌아온다는 거 아니냐? 아, 이야, 이거 몇 년 걸렸냐? <laughs> 어? 이거 받느라 몇 년 걸림? 와, 이거 진짜 옛날에 안톤 시절 거의 그쯤에 나왔잖아. 이 차 각성이. 그때부터 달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드디어 주네. 한 칠, 팔 년 걸린 것 같은데요 이거? 그러니까 이기어검의 단점이 뭐였냐면 이 피니쉬를 지속시간 마지막쯤에 써야지 딜 로스가 안 생긴다는 거였는데, 솔직히 지속시간 삼십 초 동안 풀 딜 맞아주는 네임드가 몇이나 있냐. 그러니까 중간에 그냥 아이씨 딜 손해봐도 사출 갈기자 이랬는데, 이제는 여러분 딜 견적 잡을 때 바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메커니즘도 빨라지고요. 속도도 되게 빨라지고요. 상당히 전체적으로 좀 깔끔해졌는데요 이기어검? 이거 이기어검 한번 잠깐만 볼까 한번? 풀 사출하면 딜 얼마나 나오는지 볼까?
그 다음에 사출도 와다다다닥 되네. 와다다다닥 드르르르륵 와다다다닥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이게 한 개, 두 개 나가는 게 아니라. 아, 또 꺼졌다. 야, 딜 value 좀 괜찮다? 어? 신검 이기는 거 나 처음 봤는데? <laughs> 어? 어, 야, 이거 이기어검 생각보다 좀 칠 듯? 내가 뭐 개수나 이런 건 잘 모르거든요? 아마 근데 상당히 높아지지 않았을까 싶다? 원래는요, 여, 이쯤에 있었어요, 원래는. 잘 쳐줘봤자. 아, 이각개수 일 장이야? 아, 그 정도야? 원래도 이론상 데미지가 셌던 건 맞아. 사출 데미지가 이제 좀 나름 굵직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할 수가 없어서 문제였던 거지. 아무튼간에 이거 검신 지금도 내가 봤을 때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상향까지 먹어서 더 좋아질 예정이 일려나? 자, 소울브링어 가보겠습니다. 비참, 이펙트 및 효과음 개선. 잘 모르겠어요. 아마 민감하신 분은 오, 이게 달라졌겠다 이러고 계시겠지 뭐. 난 모르겠다. 야. K가 오, 이펙트 달라지긴 했다. 귀검편. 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이게 막 뭔가 이펙트 막 붙여놓은 느낌. 좀 약간 조잡해진. 그래서 이다 이전 버전 귀검편이 훨씬 더 단촐하니 괜찮아 보이는데. 사야. 아, 누나 됐네. <laughs> 원래는 그 되게 뭉개진 누나였죠? 완전 리얼리 리얼 리얼리즘하게 바뀌었네. 어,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 톰스톤 방향키 전방 입력 시에 비석이 전방에 낙하하는 기능 추가. 그 다음에 귀백 해방으로 발동되는 귀신도 전방에 소환. 쓰는 사람 약간 있는 것 같아 보이긴 하던데? 그러네. 전방에 소환되네요, 귀신들이 전부 다. 예, 봐봐, 전방에. 어, 이거 좀 쓸만한 것 같은데요? 데미지만 괜찮으면. 패널링도 뭐 그렇게 긴 편도 아니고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이거? 나사. 이거 이거 차원회랑 버전이죠? 원래는 아무무 같이 생긴 그 에스디였는데 이제 리얼리즘하게 바뀌었습니다. 귀영섬. 오, 그냥 뭐 무난하네. 나쁘지 않네 이거는. 흑염의 칼라. 지금 이거 불 붙어 있는 게 요거네요, 그죠? 블라슈. 오, 약간 타격감 있어졌다. 불펜 최소 추가 입력 가능 시간 추가. 이거 여러분들 뭐냐면 아저씨 감성. 아저씨들 막, 막 광클하잖아. 이거 안되게 막아주는 것 같은데요? <laughs> 구천강림 귀문 스킬 이펙트가 개선됩니다. 스킬 시전 시 일정 확률로 특수한 이펙트. 일정 확률로 뭐야 이건? 이펙트? 아, 아 뒤에 카론 나와요? 아, 카론 그럼 볼 때까지 봅시다. 카론? 카론 햄? 히든 기믹? 아, 아, 저거다! <laughs> 야, 뭐야, 별거 없구만. 자, 아수라 한번 보겠습니다. 열파참, 화동각임, 귀문반, 파동검 지열, 진공참, 공격력 칠 퍼센트 증가? 오! <laughs> 오, 좀 이쁘게 바뀌었는데? 이거 좀 이쁜데? 파동해제. 오, 뭐야. 그, 야, 그 토깽이 어디 갔냐? 어, 야, 토깽이 어디 갔어? 이거 딸렸냐? 아, 전방대시도 있구나. 전방대시. 깔끔한 이펙트로 바뀌었네요? 부동명항진. 아, 이펙트 개선이구나. 핀 건가?
이펙트 달라졌대요. <laughs> 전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파동의 눈 천조 쿨 타임 좀 줄어들었는데 천조는 빙인 이 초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얘는 잘 쓰는데? 어, 얘는 잘 써요. 얘는 좀 꽤 의미 있겠다. 쿨 타임 줄어든 거. 뭐 근데 이게 파동의 눈 평타를 갈길 수 있을 만한 곳이 던전이 있을라나가 이제 관건인데 약간 의미 있네요. 극파동검 빙인. 어, 약간 이펙트가 묵직해졌는데? 이게 뇌신. 아, 뇌신. 아, 토깽이. 아, 토깽이 실직했냐? 절구통 찍더네? 아, 달나라 갔나보다. 저 외화 벌라고 달나라에서 씨 잠깐 아라드 대륙으로 왔는데 다 벌었으니까 떠나야 될 거 아니야? 토깽이 다 벌었답니다. 이제 새로운 사람 고용했네. 뭐야 이게 뭐 판정이 뭐 달라지거나 이런 거 같아 보이진 않은데? 기존 뇌신이랑 거의 똑같아 보이는데? 야, 이펙트가 약간 달라진 느낌? 그지? 뭐 더 빨라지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내가 지금 본섭이랑 비교해보고 싶긴 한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느낌만 보면 거의 뇌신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 다음에 뭐 이펙트 개선? 이펙트 개선? 모르겠는데? <laughs> 진짜 모르겠는데요? <laughs> 뭐가 달라졌지? 마지막에 아까 봤죠? 이렇게 막 검은 그 푸른 연격 연기 이거 이게 추가된 것 같은데? 자, 그래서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또 상향 한번 먹어서 원래 이제 옛날에 하향 한번 먹고 최근에 벨페로 상향 한번 먹었는데 이제 원상복귀 됐잖아. 이제 상향 한번 더 받아서 드디어 첫 상향 느낌이네요. 뒤처지는 느낌은 이제 슬슬 아니기 시작했다. 다행이다. 어떤 느낌이냐면 아수라가 이렇게 있으면 아수라 한번 너프 먹었죠. 그 다음에 다른 캐릭터는 상향 평준화돼서 한 바퀴 돌았죠. 근데 아수라가 최근에 벨페 먹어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사, 사실상 아직 격차가 좀 있었죠. 근데 이번에 또 한 번 상향 먹어서 이제 다른 캐릭터들과 상황이 비슷하게 견줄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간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동산격 충격파 범위 전레벨 공일. 그냥 생존기 아니야? 오! 오, 근데 이게 범위가 원래 요만큼밖에 안 됐는데 확실히 보이긴 하네. 그 다음에 고어 크로스, 블러디 러스트, 레이징 퓨리 스킬 쿨감 기능 삭제. 아, 이게 모든 스킬 쿨감으로 이관됐네요? 야, 이것도 드디어 들어주네? 원래 이제 일부 스킬만 되는 거 띠껍다고 여론이 좀 있었거든 옛날부터. 고어 크로스 쿨 증대고 공격력 두 배 증가했겠죠 아마도? 결국에 스포 없어서 이런 거 다 버리지 않을까? 데미지가 좀 잘 나오면 괜찮네. 쿨 타임도 육 초 정도면 솔직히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라서요. 블러드 스크래치 신규 액티브. 이동기? 이동기의 의의가 있나? 이동기로서 의의? 원래는 이제 단공참으로만 이동하다가 이걸로도 이동할 수 있다? 그냥 그냥 뭐 심심해서 추가했다 이런 느낌입니다. 아, 오 단 대시? 탁 탁 탁 탁 탁 이렇게? 아, 다이아드 에이치피 바로 회복되네. 일 초. 에이치피 회복량이 이십 퍼센트?
아, 빨리 찬다. 야, 이전보다 빨리 찬다. 삼십 퍼센트 이상이어도 써지겠네요 그러면. 맞네. 오, 안정성도 높겠는데요 이거? 거의. 왜냐면 봐봐, 회복량 이십 퍼센트짜리니까 레미잖아, 레미. 여러분들 피가 절반 이하일 때 레미가 십 초마다 공짜인데? 너무 안정성 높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페널티 완화. 아, 이게 광전사 맞냐? <laughs> 어? 야, 이거 광전사 진짜 호소인 아니냐? 누구보다 자기 보신 잘하는데? 쳐맞으면은 바로 회복하고 걸레짝 대면서 같이 맞다이 치는 게 광전사라는 컨셉 아니냐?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해하는? 근데 얘는 우리가 이해하는 광전사의 개념은 아닌가 봐요? 레퓨 쿨감. 오, 괜찮네요 이거는. Cruel Engage 삼십 레벨 신규 액티브 스킬. 어? 이거 요거랑 별로 안 다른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어? 이거랑 똑같아 보이는데? 만들다가 힘 빠졌나? 얘 이거랑 비슷해 보이지? 나쁜 기본기 같아 보이진 않아요. 꽤 시전 시간도 꽤 빠르고 데미지만 받쳐주면 찍을 것 같긴 한데 얘를 찍을 스킬 포인트가 있느냐는 이제 나중 문제지 뭐. 블러드 레이브 쿨 타임이 줄어들었네. 이야, 빨라져. 야, 진짜 빨라졌다. 오, 뭐야. <laughs> 거의 즉발이네. 야, 이건 좀 태감 있다. 블러드 레이브는 버서커의 트레이드 마크 중 하나죠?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심지어 쿨도 지금 줄어드는 거잖아, 그지? 얘는 야, 확실히 의미 있다. 블러드 소드 엠피 소모량지 추가되고 에이치피 소모 안 하도록 변경. 아칸 쓸 수 있다는 소리 하는 게 아마 요런 것 때문인가 보네요, 그죠? 그러네. 에이치피 안 쓴다. Outrage Break 엠피 소모량 추가되고 에이치피 안 쓰고. 그러네. 에이치피 안 써요. Brutal Crusher. 어, 양손님 버스트 퓨리 왜 바뀌었어요? 라고 하면요, 얘가 레퓨랑 컨셉도 비슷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딜 넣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구조 개선이 좀 필요하긴 했거든. 그래서 아마 그 김에 바꾼 게 아닐까. 어? 뭐야, 좀 맛있는데요? 야, 버스트 퓨리보다 훨씬 선녀인데? <laughs> 어? 버퓨 저리 가란데 이거? 버퓨는 진짜 너무 딜 넣는 게 오래 걸렸거든. 이거는 선녀인데? 한번 볼까요? 오, 뭐야. <laughs> 야, 야, 뭐야 이거. 야, 멋있긴 하네. <laughs> 멋있긴 하네. 야, 공 좀 들였다. 뭐 데미지는 뭐 제가 아직까지 판단하긴 좀 이른 것 같고 쓸 때 엄청 불편함을 느낄 것 같진 않거든? 이거 보면 판정이 후회. 그냥 또 괜찮아 판정. 근데 이제 결국에 탈리스만 데미지가 얼마나 올라가느냐가 내가 봤을 때 관건이지 않을까. 블러드 붐 에이치피 일 퍼센트, 에이치피 일 퍼센트. 생채기도 안 나네요 이제. 피가 안 난다 야. 블러드 리븐. 오, 완전 그 호랑이 전 모습이 다 나오네. 원래는 그 윗대가리만 나오지 않았나? 혈기극도 파멸, 난무 횟수 일 회 감소. 어, 그러면은 좀 빨라졌을까요?
어? 야, 빨라졌다. 어, 빨라졌어, 빨라졌어. 확실히 느껴진다 이거. 원래는 탁 탁 탁 탁 탁 하고 탁 했는데 이 중간 과정에 하나가 난무가 스킵됐네. 이거 약간 빨라졌네요. 아, 맞네. 써진다. 써져, 써져. 아, 현재 에이치피 일 퍼센트야? 아, 버서커 악한 가도 됩니다. 근데 악한 굳이 가야 되나요? 굳이 악한 갈 이유가 있을까요? 버서커는 심지어 생존력도 좋은데? 이제 위에 다이아드 같은 것도 있잖아. 다이아드도 있고 사무치는 광기도 있고 공상격 무적, 뭐 러스트 무적 이런 것도 있는데 굳이 가야 되냐? 검기 볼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보기 전에 둘 중 하나야. 검기의 그지 같은 딜 구조에 대한 리턴을 받았는가, 또는 리턴은 적지만 구조 개선을 받았는가, 리스크가 약간 줄었는가, 둘 중 하나. 오, 일단 리턴은 좀 높네요. 기본적인 수치가 좀 높다, 구 퍼센트. 어, 근데 기본기는 하나도 못 받았네? 비연참 쪽은 상향을 아예 일괄 하지도 않았네요? 혼백참, 원령참, 회천, 악기참수, 격살, 나락참, 신풍. 야, 근데 격살은 왜 수치가 똑같냐? 한 십오 퍼센트 먹여야 되지 않냐? 뭐야, 딸깍이야? 아, 딸깍이네? 데미지만 딸깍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리턴이 부족했었던 검기에게 가뭄에 담비고 기본기를 이제 지원해주지 않음으로써 시급히 모큐 테크 트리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아마 혼백참 몰빵 하겠죠, 옛날처럼. 그죠? 아, 그래봤자 제 티어표에서 F 아니냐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저는 리스크 대비 리턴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근데 검기가 요거 받고 리스크 대비 리턴을 확실하게 챙겼냐라고 말하면 좀 애매해. 근데 그래봤자 중간 이상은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요거 받고? 그러니까 진짜 상위권에서 놀아야 돼야 됩니다. 마치 인파이터처럼. 근데 그런 상황 요거 받고는 안 나올 것 같아서. 블레 여기 있다. 아, 딸깍! <laughs> 아씨, 야, 봐야 되냐? 칠 퍼센트? 아, 주력기 구 퍼센트라고? 아, 그러네. 아, 야, 근데 이것도 누락된 거 돌려준 거잖아. 아, 롤백 개념 아니냐? 좋을까? 잘 모르겠네. 지금 메타가 아무래도 스킬 하나 몰빵해서 소파라서 대학 보내는 메타잖아요. 사십 레벨이던 칠십오 레벨이던 팔십 레벨이던. 블레가 그 중에 해당이 되나 모르겠다. 이게 특이하게 독보적인 게 별로 없어가지고. 런처 일괄 오 퍼센트. 캐논볼, 야, 개근상. 밸런스 패치 할 때 캐논볼이 빠지면 밸런스 패치가 아니다. 캐논볼이 없으면 이제 섭섭한 수준이다. 캐논볼 들어갔다고 까지마. 캐논볼은 있어야 되는 게 맞아. 캐논볼로 조리돌림할 수 있는 건 그런 게 아니라 이런 다른 스킬이랑 상향폭이 똑같은 거, 그걸로 까. 캐논볼은 있어야 되지만 왜 다른 스킬과 수치가 똑같냐로 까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적어도 십오 퍼센트 이랬어야 되지 않나. 뭐야, 딸깍이잖아. 아씨, 그래. 근데 사실 안 해주는 것보다 상황 어려운 딜러 딸깍 하는 게 낫긴 하지. 오 퍼센트 딸깍이네, 오 퍼센트. 야, 저 조도 씨 한 칠, 팔 퍼센트 주지? 칠, 팔 퍼센트 주면 뭐 남런처 뭐 일 티어 되냐? 아, 캐논볼 몰빵 세팅 되냐고요? 되겠냐? 혹시 그거 돌려 말하는 거 아니야? 양손님, 캐논볼 몰빵 세팅 해주시죠? 근데 제가 뭐 한번 뭐 나중에 시간 되면 해보겠습니다. 드래곤나이트 Burst On 스킬의 이펙트 개선 및 공중 사용 기능. Burst On이 뭐더라? 용제 출진 스킬을 지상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 오, 이건 뭐야? 자, 기본기. 오, 상향폭이 좀 높네요. 칠, 팔 퍼센트 Burst On. 아, 보자 한번. 야, 편견을 가지지 마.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 이십오 레벨 cannonball 포지션 아니냐? 근데 편견 가지지 않고 보겠습니다. 뭐 그냥 지금처럼 지금 포지션이랑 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요? 그냥 내가 봤을 때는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이거를 이제 찍어줄 만한 스포가 낭낭한 애도 또 아니긴 해서. 다 공격력 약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지상에서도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 그냥 써지네? 와, 씨, 그냥 써진다. 이게 원래 그동안 어떻게 썼냐면 이게 요런 거랑 같이 썼어요. 아니면 요거 아스트라 소환한 다음에 쓰고, 그 다음에 용 폭풍의 숨결 쓰면서 쓰고 이랬는데, 야, 이거 이제 그냥 써지네. 지상에서 쓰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얘도 솔직히 말하면 거의 딸깍 수준인데 요런 디테일한 거에 감동을 느낀다니까. 왜냐면 용제 출진 요런 거는요, 직접 해본 사람들이 느끼는 거야. 안 해보면 이런 게 불편하다는 것도 몰라요. 근데 이걸 패치해줬다는 거는요, 용제 출진이 플레이에 제약이 걸려, 걸려 있다는 거를 아는 거지. 그러니까 칭찬할 만하지. 이건 디테일하게 찝어줬네. 네, 여기까지네요. 드래곤나이트. 그래서 드래곤나이트 전체적인 딜 상승이 약 팔 퍼센트에다가 용제 출진 같이 약간 불편한 것도 수정해주고, 어, 전체적으로 좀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네요. 이 정도면. 오늘 패치 노트에서 운영자 닉 찾아냈다고? 아, 그래요? 그 직업이 드나였다고? 아, 근데 요거는 해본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고통이 느껴졌어요. 그 고통을 해소시켜주고 싶어서 패치해줬던 게 딱 느껴져. 디멘션 워커 패치했을 때 기억나냐? 디멘션 워커가 딱 그 디멘션 워커 플레이할 때 답답한 걸 많이 수정해줬잖아. 딱 그거 보는 느낌이야. 퇴마사, 잠룡, 슈퍼아머 상태에서 받는 피해 감소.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아, 진짜 살짝 감동이다. 아, 또 퇴마사의 아주 큰 단점 아닙니까? 한 대 맞으면 바로 레미디오스님이랑 저녁 식사하고 오는 거. 야, 근데 이게 또 피해 감소가 추가됐네요. 그죠? 어둠 가르기, 주작부, 저하늘의 별, 거선풍, 백호, 난격. 어, 이거 보자. 야, 난격 약간 설렌다. 이거 맞출 수 있냐? 이거 되냐? 오, 맞아! <laughs> 이거 절대 안 맞는데 원래? 야, 이제 맞네? 아, 밑에 그 이게 이게 여러분들 그 옛날 가이아 크래셔 마냥 밑에 이게 생기네. 이거만 맞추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밑에 충격파만 맞으면 풀디 들어가는 거임? 야, 판정 완전 해자되는데요 그러면? 빵빵빵 빵. 야, 이거 딜 차이 없다. 이거 아마 딜 차이 없나 보다. 와, 진짜 난격 완전 탈바꿈 됐는데요 여러분들? 난격 이거 개 폐급이었는데 딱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딱 붙어서. 이제는 그냥 막 갈겨도 되겠네. 낙레브, 대회전격, 식신의군, 무쌍격, 창룡격 다 딸깍. 여론부, 퇴마사의 몸쪽으로 조정. 이게 딱 붙으면 안 맞거든? 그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날아가는 거리와 속도가 증가. 거리? 야, 속도 진짜 빨라졌다. 야, 총알이 됐네, 총알이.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지금 탈리스만 깨서 그런 거긴 한데 어, 확실히 날아가는 거리도 증가한 것 같아 보이고 속도도 빨라졌네요. 한번 탈리스만 빼보자. 야, 이것도 괜찮은데? 오, 야, 이거 탈리스만 빼도 되겠는데? 어?
어? 이게 원래 이렇게 쓰면 빗나가는데? 아, <laughs> 탈리스만 뺄 각이 나왔다. 영린격 공격속도 영향받도록 변경? 오, 빨라졌다. 야, 오. 사실 근데 얘는 불편한 건 아니었잖아. 왜냐면 테마산 여러분들 너무 불편한 스킬들이 많아가지고 얘 정도면 선녀였거든요. <laughs> 어? 역전의 칠조격. 어, 뭐야 이거 delay 감소된, 저번 패치로 감소했었는데 또 감소시킨 거야 이거? 어? 더 빨라졌네? <laughs> 오, 뭐야. 야, 얘는 진짜 이제 탈리스만 여, 영영 빠빠이다. 이제 진짜 탈리스만 안 쓰겠다. 칠조격은. 이러 더 빨라졌으면은 더 쓸 일이 있냐? 데미지 전체적으로 한 칠, 팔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약간 불편한 것들을 해소시켜줘서 제가 봤을 때 뭐 퇴마사도 플레이 체감이 확실히 될 것 같네요. 이 정도면. 지옥탄 속도 및 구체 지속시간 끌어들이는 힘을 조정시켜 활용성 강화. 와, 진짜 느리다. 아, 풀딜 진짜 몇 초냐 이거. 거의 다 쌉기본기고요. 그 다음에 딸깍. 아, 광휘에는 최대 충전 시간 감소. 어, 빨라졌네. 어, 약간 빨라졌어요. 확실히 느껴진다. 그 다음에 딸깍 칠 퍼센트. 넷마 지금 성능 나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연엠마가 딜 구조가 워낙에 좀 담백하니 괜찮아가지고 예, 데미지 상향 좀 먹어주면 평타 이상은 최소 치지. 그래플러, 조인트 스매시. 어, 토르베지노 추가? 어? 오, 근데 쿨이 같이 안 돌잖아. 아다리가 잘 맞을라나? 토르베지노 공중시전 기능 기본 스킬 기능으로 이관. 근데 이제 이관돼서 공중에서도 쓸 수 있게 바뀐 거구나. 야, 이러면 괜찮지? 이렇게 연계도 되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탈리스만 굳이 안 써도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기본 스킬 이관되면 토르베지노 탈리스만 더 안 쓰겠다. 야. 야, 데미지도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숄텍 이렇게 방, 오, 되네. 광크라도 된다. 뭐 근데 유도 기능이 썩 좋진 않은데요? <laughs> 아, 요 정도? 요 정도? 뭐 굳이 써야 되나? <laughs> 이 나머지 탈리스만 빼가면서 쓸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뭐 약간 구조 개선이 됐네. 탈리스만이 약간 바뀌었네요. 적의 위치로 돌진. 팔라딘, 포기브니스. 얘는 약간 문제 있거든? 뭐가 문제 있냐면 쓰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어, 다다인트 약간 감소된 거 보니까 프로세스 빨라진 거 같은데? 어, 좀 약간 빨라진 거 같은데요? 원래 이거보다 조금 더 느렸던 거 같은데? 어, 이거 충분히 이제 써도 되겠다, 야. 그 다음에 쿨도 줄어들고, 어, 포텐이 좀 생겼네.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 칠 퍼센트 딸깍, 선delay 감소, Transcendence Light.
어, 이거 뛰어오르는 게 약간 더 빨라진 듯? 예, 이게 이 점프 뛰는 모션 있죠? 요때. 요때 약간 더 민첩해진 느낌? 내가 봤을 때 요거는 여론 의식한 것 같은데? 깔끼도 챙겨준다. 민심 챙기기용. 아, 창조의 공간 피니시 공격을 별도의 스킬로 분리했다고. 오, 괜찮네. 어벤져 변신 비스무리한 개념으로 바뀌었네? 변신 따로 피니시 따로라는 거지? 변신 쓰고 했어야 되는데 그냥 된다는 거 아니야. 맞네, 그냥 되네. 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건 이제 그거죠. 딜타임 할 때 이런 거 설치형으로 만들어주는 거 괜찮은데요? 아니, 야, 크리에이터 왜 이렇게 많이 챙겨주냐 갑자기. <laughs> 원래 버린 자식 아니었어? 최근에 왜 이렇게 잘 챙겨주지? 저번 패치 받을 때도 변신 이거 지속시간 보정 많이 받았거든. 그래서 아, 되게 좀 감동했거든요 이거. 되게 감동 많이 했는데 이거 또 보정해줬다고? 아이고, 이게 이렇게 받아도 되나? 나쁘지 않네요. 아예 피니시를 따로 이관시켜와서 변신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봤을 때 그러면은 쿨 타임 돌 때마다 그냥 쓰, 써도 되겠네. 원래는 전략적으로 썼어야 되잖아. 피니시랑 연동되니까 이렇게 따로 못 썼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쿨 타임 돌 때마다 바로바로 써주면서 딜하면 되겠다. 이거 그냥 가기엔 좀 아쉬우니까 여러분들 예상 티어표 할게요 이거. 자, 검귀. 아무리 근데 리스크 딜러라지만 최근에 딜 상향을 엄청 많이 했잖아 검귀가. 그러면 리스크 대비 리턴이 그래도 지금은 슬슬 나오는 편 아닐까요? A까지 주기에는 그 구조가 너무 발목 잡고, 그 다음에 막 이제 D나 F 주기에는 상향을 너무 많이 먹어서 D 넣겠습니다. 드래곤나이트 딜 구조가 약간 완화가 됐고요. 그 다음에 딜도 덩달아 상향 먹어서 옛날만큼 평가를 박하게 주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나 싶어요. B 아니면 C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B 주겠습니다. B. 아수라 이번에 딜 상향폭도 괜찮고 옛날만큼 약한 모습은 안 보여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은 딜도 약했는데 구조적으로도 문제가 있었던 애들이에요. 아수라는 평가가 그동안 박했잖아. 왜 박했냐? 딱 유일한 단점 하나, 딜이 약하다였어. 근데 그게 지금 보강받은 시점이거든요. 다른 애들보다 더 크게 치고 올라오는 거야. 올라운더는 원래 이러거든. 약간 약점도 약간 없는 편이고, 그 다음에 딜 상향폭도 세서 A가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A. 남런처 그 상향폭이 짜고 사실 런처는 C가 딱이다. 못 벗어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잘 받은 느낌도 아니고 뭐 구조 개선 받은 것도 아니고 그거 받고 올라오기에는 너무 각박하지 않나 싶은데. 얘네들은 다 상향폭이 꽤 세거든요. 얘는 심지어 주력기 십 퍼센트 먹었고 런처는 너무 단촐하지 않나 싶은데. C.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의 그 운영 난이도가 좀 줄어들었고 이제 피엔씨를 따로 쓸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이기 때문에 A에 넣겠습니다. 퇴마사. 와, 진짜 완전 달라졌어. 이제 옛날에 퇴마사는 잊어라. 미워도 다시 한번 퇴마 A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버서커. 아까 보니까 다이하드 안정성이 너무 높던데? 그냥 생존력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뭐 기본 성능이 구리냐라고 말하면 솔직히 구린 것 같지도 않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드 같은 거 생존력도 괜찮고, 뭐 사무치는 광기, 뭐 무적, 뭐 딜 넣는 게 뭐 불편한 것도 아니야. 다 즉발 연기로 바뀌었고, 뭐 피, 뭐 스킬 사용하면서 피 소모하는 것도 아니고, 뭐 너무 다 많은 조건부들이 완화됐지 않았나요? 이제 평가 좋게 줘도 될 것 같은데. 검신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까 이겨검이든 그 류심이든 너무 맛있게 구조 개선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솔직히 본섭 기준으로 검신이 성능이 안 좋은 것도 절대 아니거든? 근데 플러스로 거기다가 구조 개선까지 잘 받았다? 이거 여기다 그냥 넣을게. 이번 메타의 지배자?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진짜 좋지 않을까. 여자리에 올리겠습니다. 신. 연엠마 A 넣을게요. 근데 S까지 올라가기엔 좀 약간 포텐 약간 미달? 그렇다고 해서 구리다는 건 절대 아니고. 소울브링어가 아니라 소울브링어 이거 <laughs> 야 이거 세미가 여기 들어가야 되냐? 너 벨페 아니잖아. 너 그냥 예뻐지기만 한 거잖아. 생각해보니까 너 왜 여기 있냐? 야 너 나가자. 얘는 바뀐 게 없잖아, 그지? 이번 주인공은 아니야. 그냥 이뻐지기만 한 거지. 얘 내보낼게요. 그냥 퇴출. 비주얼 패치만 보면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급이야. 네, 지금은 뭐 성능적인 얘기를 하는 시간이니까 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라딘. 아까 포기브니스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삼십오 레벨 몰빵에 확실히 좀 발돋움이 되는 느낌이었고요. 근데 근데 그거 받고 좋을까요? 안 좋을 것 같은데. 한 번 깔게는 영원한 깔게다, 그런 느낌인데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약팔이 할 만한 것도 크게 보이지 않고, 데미지 상승폭이 엄청 높았냐 그러면 또 그것도 아니고 C가 맞지 않나 싶네요. 그 다음에 여그플 공중 연계 잡기가 해결이 안 됐잖아. 즉 토르베지노로 해결이 된 느낌은 아니거든요. 토르베지노 워낙에 쿨 타임이 길어가지고 A. 뭔가 S에 들어가기에는 그게 너무 치명적이라고 봐. 자, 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